Chào anh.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cảm ơn anh. ôi. ôi. 안녕.
안녕하세요.
응? 왜?
유튜브는 giật, anh ấy bị giật 휴대폰.
어.
Anh ấy không có tôn để đi tuần để đi 버스.
아, 그래. <laughs> 착하네.
천사예요.
천사? 우와. 나 여기 처음 와봐.
저는 가본 적이 있어요.
어, 그래?
근데 lần nào cũng 길이 첫 차예요.
응. 우와. 근데 우리 마이크 해야 돼.
아,
어, 쉬는 날이야?
네.
뭐 할 거야? 촬영하고.
촬영하고 공부해요.
공부?
네.
와, 나도 반성해야 되겠다. 나도 공부해야 되는데. 우와. 근데 여기 엄청 오래됐다던데? 몰라? <laughs> 뭐 좀 느낌 있다. 약간 베트남 같지 않은데? 아, 맞지?
À, châu Âu. Châu Âu là gì nhỉ?
저거? 아, 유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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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럽.
À, Europe, Europe. Europe 똑같아요.
아, 좀 약간 유럽풍이긴 하네. 근데 여기 엄청 비싸대, 듣기에.
음, 럭셔리.
아파트 비싸대. <laughs> 럭셔리한가?
<laughs>
아마 여기 위치 좋아서?
Ừ. Ở đây 제 대학교 근처에 있어요.
응. 어, 다음에 대학교도 구경시켜줘.
Ừ?
<laughs>
Trong kia rộng lắm.
좀 람?
Rộng.
아, 넓다고? 어.
Ừ.
오. 지하 가서 아이스링크 시간 확인.
Ừ. Ừ.
이해했어?
아니.
<laughs>
<laughs> Anh 똑같아요.
아, 맞아.
음. <laughs> 똑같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Ừ, Starbucks.
어, 스타벅스도 있다.
Starbucks có Americano.
가보자. 어, 이거 뭐야?
Game Center.
게임센터? 시간 있으면 이것도 할까?
<laughs>
<laughs> 시간 있으면? 어, 지하 2층 어떻게 가지? 똥.
Tầng hầm là gì?
응. 지하.
Ừ, 지하.
오, 아, 뭔가 좀 다르게 돼 있긴 하네. 다른 중동마이, 텅마이랑 다른 곳이랑 조금 달라.
음. 음.
지하로 이렇게 돼 있구나. 수영장 있나? 수영장 냄새 난다.
Ừ, có mùi. Này, <laughs> mùi của 수영장.
와.
저도 바로 수영하고 싶어요.
<laughs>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아이스링크 이정표가 없네? 일단 내려가 보자.
아, 여기.
이거 해볼래?
<laughs> 아니, 무서워요.
<laughs>
<laughs> Anh chơi không?
뭐. 나는 많이 해봤지.
Em sẽ tò mò. Sợ lắm. 사람들이 <laughs> 계속 봐요.
아, 우리?
<laughs>
<laughs> 나겠나겠네?
럭럭. 어떻게 응?
이정표를 찾아야 될 것 같다. 지도, map, tiếng Việt.
Ờ, à, là chết rồi, quên tiếng Việt rồi.
<laughs> 어, 그래?
<laughs> 지도 아는데 베트남어로 <laughs> 어떻게 bản đồ, bản đồ.
Map. 아, 반도 맞아. 아, 좋네.
Ờ, bản đồ.
우리 선생님 놀라겠다. 지도도 까먹었어.
<laughs> Anh quên từ 지도.
맨날 선생님, 어이, 저이, 이래.
네, đúng rồi. Trời.
<laughs> 꾸엔다까래.
<laughs> 식당이 là tầng mấy ta?
<laughs> 야, 엄청 크다.
Ừ. Em bị lạc ở đây một lần rồi đấy. Không tìm được đường ra.
아, 스케이트 타봤어?
Ừ.
어, 진짜?
근데 <laughs> 안 탈 수 없어요.
<laughs> 아, 어.
그냥 <laughs> 어? 어떤 남편?
<laughs>
제 남편이잖아.
아, 깜짝이야.
<laughs> 원노, 원노.
깜짝이야.
<laughs> 남편, 갑자기 남편 만났어요.
<laughs>
<laughs>
야, 남편 몇 명이야? 수빈은?
아, 수빈은 제일 남편, 가장 좋아하는 남편.
두 번째 남편이야? 아, 제일 남편?
<laughs>
남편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원노, 17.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 엄청 시원하다.
어.
와.
아, 저는 이거 롯데몰에서 먹었는데,
아, 탕후루야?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후루.
<laughs> 맞아, 여기, 여기야.
여기요.
어, 맞아. 오.
오, 좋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괜찮겠어?
와, 그 vận động viên quốc gia đấy. 운동 선수.
아, 진짜?
베트남 운동 선수.
어, 진짜?
네. 오, 멋있어요.
원동비안이야.
오.
아, 그래.
음.
피겨 스케이팅 선수인가? 선수? 운동선수?
스케이팅 선수.
선수야. 오, 가보자, 가보자.
Đồng phục, đồng phục, đồng phục của đội tuyển.
아, 아,
아, 저는 날.
어. 카메라 찍고 있어. 아마, 어,
아, 그렇구나.
지금 촬영 중인가 봐.
레슨 하는 거 찍고 있나 보다.
아, 와, 한국에 스케이트 선수 또 있고, 근데 그 스케이트 선수는 가수 돼서 돼요.
맞아. 엄청 유명한 사람들 많지.
됐어요.
가수 됐다고?
음.
누군지 모르겠는데? 나보다 한국 연예인 더 잘 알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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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요. 오.
네, 베트남 선수 이름 뭐야? 떼나지?
저도 몰라요. <laughs> 아니요?
<laughs>
진짜요?
알아서 돌아가시네. 가자.
아, 부끄럽다. Đây, 시간이 있어.
얼마야? 아, 12시 표 사면 될 것 같다. 12장.
음.
얼마야? 17만 동이네?
오늘, 바로 가서, 지금, 표 사요.
어.
사요.
아, CGV 한번 보고 가자.
한국 영화 아니야?
이거 한국 영화야?
한국 영화 맞지?
함화. 아, 맞아, 맞아. 한국 영화네. 한국 영화 하나랑 두 개랑. 왜?
부끄럽다. <laughs> 사람들이 계속 봐요.
<laughs>
<laughs> 이렇게. 아,
사실, 나도 똑같이 부끄러운데, 나는 외국인이잖아. <laughs>
외국인 bất ngại hơn.
맞아.
Ồ,
오, 여기 가면 되겠다. 스시, 스시 먹을까?
nhiều quá. 쉬지?
배고파? Em đói không à?
Em bình thường.
Em bình thường.
Em không biết ăn đồ sống.
아하, thế à?
Ừ, 생선 먹을 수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생선 못 먹어? 얼마나 맛있는데.
<laughs> 저 엄마도 왜 먹어?
진짜, 진짜 비싸. <laughs>
먹어야지. 먹어봐.
진짜 비싸. 없어서 못 먹어. 이거 뭐야?
강남 코리안, 한국 식당.
강남이야? 이런 게 있어? 이것도 뷔페네. 약간 두끼 따라하는 거 같네.
예. 고기도 맛있어요. 비싸요.
에이.
지금 비싸. 저는 lần trước 고기 식당 가서 bốn bát cơm trộn, bibimbap, <laughs> bốn bát ăn bốn bát.
다음에 내가 한국 식당 가자. 내가 고기 사줄게.
Ừ, ok. Có photo booth kìa. Ừ, 베트남 청소년 딱 좋아요.
아, 인생 내 컷이네.
Ừ. Lần trước em vừa đi chụp với Lạc Lè xong.
그랑네야.
Ừ. Lạc Lè. Chào. Ừ.
<laughs> 어, 요즘 이게 유행이라는 거지?
Toki bình thường phải xếp hàng để ăn đấy.
그렇게 먹을래? 뭐 먹고 싶어?
Anh chọn đi, anh đi xem nhà hàng đã mà, anh bảo đi xem đã mà.
어, 어.
베트남 음악은
<laughs> 미수에 엄청 싸잖아.
음, 음,
요거 하나에 만동 아니야, 만동?
만동?
요거 하나 만동.
아, 10.000.
뭐이 아, 뭐 먹어야 되냐?
뭐 먹고 랜덤해. 아, 돈치킨도 베트남에 인기가 많아요.
비텍, 어떤, 돈치킨이 뭐지?
돈치킨. 음, gà rán đấy. 한국 치킨,
어, 진짜?
돈치킨.
한국어라고 이게? 한국 스타일이겠지. 한번 볼까? 오, 냄새 괜찮다. 한번 보자.
아, 메이웨이.
아, 진짜 한국어로 돼 있네. 구운 치킨은 파는구나. 가격은 한 10,000원 미만? 아, 여기 게임이다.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인데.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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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어?
아, 러닝맨.
런닝맨 나왔네. 어. 런닝맨 나왔던 데구나. 아, 여기도 그냥 스케이트장이네.
아, 제니네. 제 남편도 러닝맨 참가했어요.
응. 아, 그래.
<laughs> 제니네.
어, 제니네. 어.
<laughs>
<laughs> 놀릴라고. 야, 나도 알아, 제니 정도는. 어?
오, 오,
아, 스케이트랑, 어. 일단, 뭐 먹을지부터 정하고.
아, 이거 싫어요.
<laughs> 이거 한번
보통 사람들이 애인랑 계속,
해볼래? <laughs>
저는 참, em không bao giờ gặp được luôn. Chưa bao giờ, chưa bao giờ gặp được.
음. 아, 진짜? 나도 별로 안 좋아해.
롯데리아,
롯데리아. 이거 한국 거라고 해야 되나?
한국, 아, 롯데 của 한국 mà.
롯데리아에서 뭐 먹어, 보통?
보통 저는 이거 좋아해요.
음. 어, 치킨. 아. 치킨밥 안 먹고? 이거?
사실은, 롯데리아의 이거, 졸리비보다 안 좋아.
응. 좋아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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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Anh biết Jollibee không?
어.
Jollibee,
졸리비 근데 어느 나라 회사인지 알아? Công ty nước nào 졸리비, không biết <laughs> Không phải Việt Nam
không biết. Việt Nam à? 졸리비 mì Ý hợp khẩu vị người Việt Nam hơn.
졸리비야. 필리핀.
Ừ, Philippines.
필리핀 회사야.
근데 치킨은 롯데리아 더 맛있어요.
아하.
Kem dừa Côn Đảo.
뭘 먹어야 잘 먹었다는 소문이 날까? Quán ăn ngon도 있네. Quán ăn ngon은 rất nổi tiếng.
Quán ăn ngon là 아, 진짜?
아, 키치키치 그 말했던 데다.
키치키치.
키치키치 한번 볼까?
키치키치 또 맛이 또 유명 인기가 많아요. 근데 저는 맛본 적이 없어요.
이거 안 좋아해? 아, 그래? 이거 한번 먹어볼까, 그럼 오늘? Là lẩu?
Ừ, lẩu.
다 lẩu야?
Ừ, lẩu băng chuyền.
어.
Băng chuyền ấy, đi theo băng chuyền.
조용하니까 여기서 먹고 싶다. Là 또야. 뷔페야.
Ừ, buffet.
뷔페. 이거 일단은 후보 1등. 키치키치 가자, 키치키치.
Không biết mở cửa chưa nhỉ?
나도 근데 베트남에서 lẩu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어.
Ủa?
저기 있겠지? 여기 있네.
어디?
키치키치.
À, đây mà. <laughs>
배고프다. 그냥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들어가자.
Chị ơi, quán mở chưa ạ? À, chưa mở.
어? 그럼 키나라. 지금 몇 시야? 아, 딴 데 그럼 구경하자.
Đi đâu?
조금 ngắm.
Ngắm.
막내 지금 어디 있어?
원래 지금 태국에 있어요. 태국에 있어요. 아, 예뻐요.
어.
<laughs> 태국에 있어요.
<laughs> 와, 부럽다.
지금, 와.
와.
아이돌 똑같대요.
<laughs>
태국 가는데, 왔는데 떡볶이 <laughs> 먹어요.
떡볶이? <laughs>
<laughs> 그, đồ Hàn.
또 하나.
한국 음식 먹어요. 왜요? 네, em đi 태국 nè. <laughs> 근데 예쁜 사진이 없어.
오.
<laughs>
따이 방콕?
Ừ, Bangkok không đẹp. Bangkok nè.
아, 나도 여기 사진 <laughs> 있어.
<laughs> Cưỡi voi.
코끼리 탔네. 나랑 똑같은 거 있구만.
응? 여기 파타야.
아, 맞아. 나도 방콕, 파타야.
어, 응, 파타야.
똑같이. 응. 아, 여기 앉아서 기다렸어도 됐었네.
Anh muốn ăn băng chuyền hay là muốn ngồi ghế?
제일 비싼 걸로 해.
Ừ.
259.
Ừ, 69.
응. 69.
Em hỏi anh là muốn ăn băng chuyền.
응, 이걸로 먹자.
Ừ.